우와, 나이스! 오늘 타이틀 빅베이트 스베입니다. 진 사람이 돈가스 사기. 여긴 배스가 있을만하진 않다. 가물치 죽어있네. 왜 이렇게 커? 수명이 죽은 걸까? 최소 구자인데. 와, 이거 센치 한번 재볼까? 아, 왜 죽었대? 이거 죽은 거 볼 때마다 속상합니다. 계측 한번 해볼까요? 죽었는데 부패돼서 빵이 커진 것도 있긴 한데 궁금해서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육 정도 되겠네. 와, 겁나 크네. 구십육 육 정도 되는 물치형님이 아, 승천하셨어요. 일 미터를 못 채우고. 입에 상처가 없는 걸로 봐선 그냥 수명에 의한 죽음이겠죠 뭐. 내부 기생충? 다음 생에는 일 미터 채워라. 발 앞부터 걸었을 때 어떻게 빼낼 건 것까지 계산을 해놔야 됩니다. 이런 데 붙어있는 또 힘도 좋아서 그런 것까지 계산해놔야 돼.
Ask me how I did it, I'm telling them grace. Yeah, yeah, hey, ask me how I did it, I'm telling them grace. Ask me how I'm living, I'm telling them great. Ask me how I did it, I'm telling them grace. Ask me how I'm living, I'm telling them great.
오, 조그만 게 힘이 좋아, 씨.
New me, no time to waste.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음, 이겼다. 나이스.
수배 나왔어요. 오, 준피디 약 올렸지. 수배냐? 빅배냐? 사십 정도 나오네. 사십. 오케이. 오케이. 사십. 아, 나 위, 윌로우가, 응? 나는 그 콜로라도가 좋은데. 한 템포 늦어서. 예, 어디 계세요?
이 손게장 끝에 있어요. 예?
송계장 끝에요?
예, 이상한 거 지은데, 이상한 거 막 지은 데 있잖아요.
그건 뭐, 뭐? 음, 뭐 좀 잡으셨어요?
라이징을 하는 것 같은데 입질이 없어요.
예, 돈가스 사셔야겠어요?
잡았어요?
예?
잡았어요?
잡았을까?
못 잡은 것 같은데?
으허, 이따가 만나요. 갈게요.
예.
뭔 빅벨, 아유, 진짜. 스베지. 봄철엔 스베지.
몇 마리 잡으셨어요? 에? 잡은 거 사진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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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가는 거 주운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
예.
기다려봐.
사이즈 한번 보지 뭐.
그, 뭐시기, 그 살 준비는 돼 있습니까?
아, 봐봐.
자유!
이거 하나 한 마리 잡은 거예요?
자, 봐요. 스피너베이트 꽂혀있죠?
아닌 것 같은데. 어물 잡은 거 아니에요?
에헤이, 참. 내가 그렇게 치사하진 않지.
고구지 이런 조그만 게 있었어?
야, 씨.
어,
고고지 바로 밑에 소론데.
그건 반칙이죠.
왜?
에이,
뭔 개소리야.
고구지 안에서만이지.
웃기고 있네. 아, 참네. 별. 야, 스베, 왜, 이거 하나 잡고, 이거, 이거 블레이드가 떨어져 나갔어. 씨, 그지 같은, 이거 어디 거야, 이거?
그 블레이드 내가 달아놓은 건데.
예? 저 willow 이 블레이드가 너무 커서 그런지, 이게 spinnerbait 딱 던져가지고 딱 감으면 애가 이, 이러면서 와, 이러면서, 씨.
와라라라 하면서. <laughs> 그 빅 블레이드예요, 빅 블레이드.
내가 그 와중에도 잡았어, 이거를.
제가 튜닝한 거예요.
퇴근하는 거?
아, 저기 마지막 저기 앞에 던지고 가시죠. 아, 빅배 쉽지 않아.
오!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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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진 한번 찍어주라.
아, 친구분이신가 보다.
네.
친구분은 배스 낚시 하셨네?
네, 맞습니다.
어, 완전 팬이에요.
아, 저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혹시 그 어떤 낚시하러 오셨는지.
저 배스 낚시 하러 왔어요.
아, 너 안 찍어?
음.
어, 나도 저, 저 혹시 실례지만 저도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러시, 어? 낚싯대 들고 찍으세요.
아, 네.
음, 같은 angler끼리. 음, 일찍 왔어요?
네, 저희 아침에 와서 꽝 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왜 일찍 가요?
혹시 실례 안 된다면 옆에 좀 구경 좀 해도 됩니까?
응. 예, 뭐 볼 거 있나? 예.
그리고 그,
여기가 저녁 때 돼야지 한 마리 줘요.
저녁 때요?
예, 저녁 때 막 손 시려울 때. 이 라인에 그 강준치가 한 몇천 마리씩 왔다 갔다 해요.
네.
이걸 먹으려고 배스도 작은 애는 여기 못 들어와요.
아,
무조건 사십 후반 아니면 오십 초반.
네.
이게 물색에 따라서 내가 어떤 걸 써야 될지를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제일 먼저 터지는 곳이에요. 이 저수지를 통틀어서. 왜냐면 먹을 게 있으니까. 저쪽에서 보면은 강준치 안 보여요?
가물치 하나 있던데.
가물치?
공준씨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가-, 강준치가 막 새까맣게 들랑날랑해요.
네.
조그마한 거지. 한, 한 뼘부터 시작해서 한 사십, 오십 정도 되는 애들.
네. 오,
근데 그거 먹으려고 배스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배스뿐만 아니라 가물치도 여기 그 강준치 먹으려고 들어와 있어요.
아.
Yeah, yeah, yeah. Ay. Hey. I said, excuse me, but you don't understand where I'm at. I was all around the world, on span, across the map. I've been laying low and now it's time to pop up, bitch, I'm back. Now I'ma run it up. Snooze on the kid that you dumb or what? You better go get your numbers up. Now throw me the oop. I gotta hire a Jerry Maguire. I'm tired of hearing it. Show me the loot. I had to listen, they told me to shoot. Like it or not, man, I told them the truth. I stay away from the things that be causing me trouble. Just out here enjoying the view.
예. 아, 못 먹었지? 와, 겁나 컸는데? 봤지? 빅배? 한 마리, <laughs> 어, 때릴 것 같은데? <laughs> 예. 미르. 한번 따라왔는데, 아, 딱 먹어버리지. 아, 멍청한 놈. 아. 아따, 이렇게 주워버려. 그거랑 차차 한번 해야 되는데. 히트 해갖고. 그지? 하루 한 번밖에 안 주나봐.
네, 재밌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유튜브 많이 올려주세요.
예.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예. 와, 나이스.
오,
와, 몇, 그 몇 센치예요?
오자 안 될 것 같은데?
오, 대박이다. 어디서 잡으셨어요?
이거 바로 앞에 나왔어.
와.
와, 좋댄다.
와, 잠깐만, 한번 실례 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이거?
예.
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이쁘다.
저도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배스 처음 만져봐요.
예, 예.
와,
예, 딱, 예.
와,
딱 이 시간에 딱 주더라고.
와,
와.
와, 딱 말씀하신 대로 됐네요.
대박이다, 진짜.
예. 빅배를 잡았어요.
빅배로?
예, 아빠가 진 것 같은데, 오늘. <laughs> 와, 끝까지 하니까 주네.
내가 그랬잖아.
아까 한, 아까, 아까 몇 시 왔지?
하루에 한 마리 준다니까.
아까 한 네 시?
응? 응.
네 시 왔을 때 얘보다 더 컸는데 체이스 한 애가 있었는데 살짝만 툭 치고 갔었어.
그래? 응. 손 시려울 때 한 방 준다니까.
진짜요. 와, 대박.
와.
바이트, 바이트 소리가 뻥이었어.
응.
야, 다들 빅배한다고 오시는데? 처음으로 마수했습니다. 료가 료가 일오이공에 이십오 엘비. 핸들은 타켓. 오늘 낚싯대는 칠십칠인데 blank는 칠십칠인데 하대는 좀 달라요. 테스트 때 하대라 빅배 해보고 싶어서 써보고 있는데 그냥 뭐 삼 킬로그램 배스 뒤로 날릴 수 있죠. 뭐. 십 킬로그램까지 무난하게 드는 때라 배스 그냥, 그냥 뒤로 날려버릴 수 있죠.
아, 오늘 지-, 집념의 데이야?
빅 베이트 한 방 주더라고요.
아, 그래? 응.
전에 체이스 했던 애가 더 큰 것 같아.
아우, 여기 또 빅배 들고 엄청 들어오겠네. 성지 되겠네, 빅배 성지.
<laughs> 근데 그 붕어 조사님들 옆에서는 조금 안 던지는 게 거의 뭐 폭탄이다 보니까 붕어 조사님 없는 데서 추천드립니다.
응. 그치, 빅배는 막 풍덩풍덩 하니까. 응.
일곱 시 반까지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쭌피디였습니다. 오늘 아버지가 졌네. 밥 사야 되네.
알았어.
자, 돈가스집이 다 닫아갖고 집에서 그냥 먹습니다. 이게 이만 원치예요.
그러게, 안 그랬으면 진고개 돈가스 가서 딱 먹는 건데, 현대 축산 가서 돈가스 튀겨갖고 왔어요. 음, 어쨌든 간에 뭐, 둘이 먹는 것보다는 가족끼리 다 먹는 게 낫지, 뭐.
빅배 봤어요? 빅배?
아이씨.
오늘부터 빅배 쭌이라고 부르세요.
오, 봄에는 수배인데, 수배가 졌네?
어, 저 오늘 쭌피디 아니고 빅배 쭌이에요.
음.
빅배 쭌.
자, 돈가스 맛있게 먹으면서, 다음에 더 재미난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